안녕하십니까, 보험저널 최덕사입니다. 오늘은 골프장 불법 리베이트 영업 현장 포착해서 제보를 한 거죠. 그래서 현금으로 주니 들키지 않는다, 뭐 이런 것 같아요. 자, 요거는 골프를 쳐보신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저희가 얼마 전에도 그 베이비스타 골프장을 모 제이 대표랑 들이랑 같이 갔는데, 우리 제이 대표들은 이런 거 잘 알잖아요. 아는데 어떤 이쁘장한 여자분이 계속 와서, 근데 보니까 <laughs> 누가 돈이 있는지 이렇게 보이나 봐. 저한테는 이야기를 안 하는데, 돈 많은 제이 대표님 계속 쫓아다니면서, 요거 식사 한 팀 무료로 해드릴 테니까, 여기 설명을 좀 들으시면, 세무사가 직접 세무 컨설팅을 한대요. 그래서 뭐 절세 전략이랄지 이런 거 하니까 신청하시라고. 계속 안 한다 해도 계속 쫓아다니면서 <laughs> 그렇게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여자분이 하니까 거절을 못하고. 근데 이거는 이제 그 골프장하고 협약이 돼 있어야지 그게 가능한 거죠. 일단 골프장 안에서 티샷하러 출발하기 직전 그 대기하는 카트를 쭉 돌아다니면서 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계산도 본인들이 하는 거니 골퍼들이 계산하고, 그게 이제 뭐 밥도 이제 걔들이 밥값을 내니까 밥값 플러스 뭔가를 내는지 모르겠지만, 옛날에 골프장 브리핑이 그렇게 했던 거죠. 근데 지금 브리핑 영업을 금감원이 엄청나게 단속을 하면서 이게 싹 사라졌죠. 근데 이제 새로 또 누가 하는 거야. 그래서 나는 브리핑 영업을 이렇게 하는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그게 아니에요. 진짜 세무사들이 하는 거예요. 세무사들이 하는데 특정 세무 회계 법인이 한다고 합니다. 근데 그 이름은 제가 아는데 이제 다 아실 거예요. 근데 그냥 무기명으로 저희가 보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요런 세무 회계 법인이래요. 근데 이제 이게 이제 불법 리베이트 유명인데 이제 보통 이제 그 보험사 명함을 쓰면 이게 안 되잖아요. 그래서 세무회계 법인이 컨설팅이 절세 전략 컨설팅을 한다 하면서 실제 컨설팅 이야기를 하면서 경영인 정기보험 갖고 이렇게 한다는 거예요. 근데 경영인 정기보험 중에서도 5년 내라 하면 복잡하니까 3년짜리 계약을 해라. 그러면 5년에 보통 95%면 3년 환급률이 되게 낮거든요. 근데 3년에 뭐 85% 뭐 이렇게 가는 데는 뭐 S사 같은 경우는 5년에 안 좋아요. 5년에. 그래서 이제 본인들은 관리를 잘한다고 하는데, 예를 들면은 이제 수지차 작성 계약을 하는 경우는 어차피 자기가 받는 거잖아요, 돈을. <laughs> 내는 돈도 내가 내는 거고, 해약환도 내가 돈을 보니까, 예를 들면 3년에 환급률이 낮으면 이제 보험료도 이제 적게 내는 거잖아요. 3년 기간이 짧으니까. 또 수수료 또 시책 부분으로 주고받는 돈만 수익차가 맞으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그거죠. 왜냐하면 3년의 환급률이 낮은 데는 5년에 높고 3년의 환급률이 높은 데는 또 수수료가 좀 적지만, 예, 이 둘 다 자기가 내는 돈이라고 생각하면 수익자 작성하는 데는 상관이 없다는 거죠. 환급률이 높든 높음 대신에 이제 시책비 수수료가 높고 그거 다 자기가 받는 돈이니까. 근데 이제 짧게 내고 리베이트를 주겠다. 3년을 조건으로 보험을 가입하면 세금 제하고 1억 3천만 원을 주겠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이제 영업을 한대요. 이제 기본적으로는 이제 이걸로 세무 처리, 비용 처리를 하고 리베이트를 주겠다. 근데 리베이트는 현금으로 주면 안 걸린다. 예, 그러면서 준다는 거야. 자, 이들은 이천 마이다스. 제가 보기에는 비비스타 해갖고 경기도 일원 내에 한 7개 골프장에서 한다고 합니다. 7개 골프장 측과 이거는 이제 서로 합의가 안 돼 있으면 영업 자체를 할 수가 없는 거죠. 걔들이 뭔가를 받겠죠. 근데 세무사가 직접 세무 컨설팅하고 여기 이제 호객행위를 하는 거죠. 근데 이게 이제 여직원들이 이렇게 하고 종료 후에 밥 먹을 때 이제 식사를 하면서 계속 이야기하는데 최소한 4명이면 1명, 8명이면 2명을 가입한대요. 왜냐하면 미안하잖아. 그럼 거기에 주최 측이 있거나 아니면 뭔가 이걸 하겠다고 한 사람이 있어. 네, 그러면 밥을 공짜로 먹기 때문에 <laughs> 되게 어떤 부채식이 있나 봐요. 그러니까 꼭 한 명을 한대요. 어차피 할 거 이거 세제톡 된다니까 또 설명을 무지하게 잘해요. <laughs> 그러니까 한 명만 해도 밥값 나오고 나오는 거예요. 왜냐, 한 명이 몇십만 원 아니면 100만 원짜리 이렇게 큰 걸 하니까. 자, 근데 옛날에는 브리핑지 영업사원들이 했는데 지금은 세무회계 사무소 세무사가 직접 이걸 하는 거예요. 설명회를 개최해서 이 사람들이 계약을 하는 게 아니에요. 계약을 하겠다 하면, 자, 경영인 정기보험 가입 희망 고객을 딱 만든 다음에 설계사들의 계약을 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자기는 지혜가 아니에요. 그냥 그 세무회계법인의 세무사고 여기서 이제 설명을 해서 어떻게 보면 이 보험 가입이 확정적인 고객 DB를 판다? 만들어 판다? 이런 개념하고 비슷한 거라고 봐요. 그러면 DB를 파는 거는 팔 수 있잖아. 아니, 내가 뭐 문제가 있나요? <laughs> 나는 없어. <laughs> 없고, 그럼 내가 지혜가 아니니까 금감원이 나를 감독할 것도 아니고 상관없다. 아니, 머리가 좋은 사람이에요. 누군지는 모르겠지만.
자, 근데 실적이 이제 딸리는, 쪼달리는 이제 설계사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 설계사를 이렇게 모집을 한대요. 근데 설계사들을 어떻게 모집을 하냐? 그럼 아름아름 어떻게 하겠죠. 왜냐하면 이 계약이 어마어마하게 많지는 않기 때문에, 예? 뭐 한 몇십 명 아마 모집은 금방 할 거라고 봐야죠. 왜냐하면 너 하나한테 넣으면 좀 복잡하니까 네가 몇 명 데리고 와 이렇게 하면 하겠죠. 그러면 청약은 그 설계사가 가서 청약을 해요. 그 다음에 청약을 하면 청약한 거에 따라서 세무사들은 뭐 DB 소개 수수료다. 고객 소개 수수료니까 소개 수수료랑 불법이니 내가 DB를 내가 사갔잖아. 예? 그러면 DB를 얼마를 이제 이거 고액이고 하니까 뭐 몇 프로를 줘 이렇게 했겠죠. 그리고 자기들은 받고 <clears throat> 나머지는 니들이 현금으로 고객한테 줘. 어떻게 주냐? 매달 1,000만 원씩 10개월간 현금을 준대요. 이걸 타인 계좌로 송금을 한대요. 타인 계좌로. 타인 계좌로 송금해도 다 추적이 되죠. 아니면 현금으로 이제 빼주겠다는 거 빼줘. 자, 그리고 36차월에 추가로 3천만 원을 지급한다 약속한대요. 왜냐하면 36개월 유지를 해야 되는데 유지를 안 할 수도 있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유지하라는 것으로 36개월째에 유지를 하면 추가로 3천만 원을 주겠다고 약속을 하고 고객을 유치한대요. 주든지 말든지 이제 세무사는 상관없죠. 자기는 돈 받았고 자기 계약한 거 아니니까. 그 다음에 리베이트를 현금으로 주거나 아니면 뭐 이렇게 해도 준 사람은 FP잖아요. 자기가 준 건 아니잖아. <laughs> 이렇게 주는 사람을 모집해 줬으니까 자기는 단속 대상이 아니다고 생각을 하고 이걸 하고 있나 봐요. 근데 이제 정작 법인들은 이제 이 설계사들이 이제 급한 설계사 주고 뭐 등록 보험계약을 하는데 그 문제는 이 설계사들이 속한 제 법인들은 알 수가 없죠. 자기 설계사들이 열심히 일해서 가져온 계약인 줄 알지 뭐 이걸 소문내고 하는 것도 아니니까. 그럼 모르고 있다가 이거는 100% 리베이트가 기본 조건으로 된 거니까 리베이트죠. 근데 이거를 설계사가 걸리면 현재 국세청 입장은 리베이트는 반사회적 어떤 행위이기 때문에 리베이트는 종합소득세에서도 비용으로 분리를 하고 아니면 종합소득 신고할 때 과다 비용이 있는지 철저히 조사해가지고 추징을 하고 해당 법인에 대해서는 이 부분에 대한 수수료는 손금 불산입 하겠다. 즉 비용에서 부인을 하겠다 이런 거거든요. 그러면 갑자기 제 법인 입장에서는 <laughs> 유탄을 맞은 거죠. <laughs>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이냐.
근데 이제 요 7개에서의 일어나는 계약하고 규모가 얼마나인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정말로 대단한 어떤 기법인 거죠. 절대로 자기가 지휘를 하면 금감원에 금방 감시 대상이니까, 예. 아마 이런 세무법인을 누가 조사를 해야 된다는 그것도 모르겠는데, 또 여기에 누가 거래하고 있는지 자체도 알 수가 없는 거죠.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단속해야 할지 잘 모르겠어요. 그러면 이제 설계사의 현금 출금, 거액 이체 이런 <laughs> 내역을 갖다가 살펴봐야 된다는데, 이거는 금감원이 아니면 할 수가 없죠. 예, 국세청도 이렇게 하려면 이렇게 막 많은 단계를 거쳐서 하는 건 쉽지 않을 것 같아요. 물론 특정 지위를 금감원에 감사 나와서 보면 되겠죠. 자, 갈수록 진화되고 가는 이런 겁니다. 그리고 설계사들의 어떤 업적에 대한 압박감을 이용해서 이런 걸 하는 행위들은 있어서는 안 될 거고, 혹시나 모르니 제 대표님도 이런 계약 있는지 이런 FOP 있는지 주시할 필요가 있을 거라고 보이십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